자, 이번에 할 게임은 Silent Playhouse Residence, 침묵하는 거주자의 놀이공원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. 어, 현재 데모 버전이라고 합니다. 어, 이 게임의 스토리는 자꾸 악몽을 꾸는 한 남자의 이야기라고 하네요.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Go get it! 어? 초반에 이 장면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은데? 이거 완전 사일런트 피티 아닌가요? 예. 아, 좀 살짝 느낌이 쎄합니다. 음. 저기 정면에 뭔가 움직이고 있다. 뭘까? 어떤 그림자 실루엣이 보이죠? 음. 어? 여기 문에도 누가 사이에 있다가 사라졌고, 여기 정면에도 뭐 보이지? 어둡긴 한데. 불 켜볼까? 어, 불 켜니까 사라졌어. 이거 완전 사일런트 피티 느낌 나는데? 위에 올라가는 계단도 있고요. 문 안 열립니다. 일단 위에 한번 올라가 보자. 뭐가 있을지도 모르니까. 그냥 문인가? 여기도 안 열려. 어... 여기도 둘 다 안 열릴 것 같은데. 안 열립니다. 그냥 길 따라서 가자. 아, 여기만 열리네. 헉! 어, 뭐야? 어, 개반전. 어? 에? 어? 저 그거 누구 닮았어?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에 나오는 드미트리쿠스? 어? 뭐임? 또 장소 이동되는데? 뭐야? 아, 설마 이게 악몽을 꾸는 그런 건가? 악몽 꿨나 보네. 오케이. 어, 아빠 조심히 가세요. Daddy. 아, 택시구나. 아, 아빤 줄. 오케이. 여기가 Don't come here? 뭐야? 여기 오면 안 되는 건데 온, 온 건가? 여기 차가 울타리를 박살냈네요? 저기 정문도 닫혀있는 것 같고, 여기 차고로 들어가는 것 같아. 음. 문 열면 들어갈 수 있겠지? 뭐야? 아, 저 배전반을 뭐지? 좀 당황스럽네. 방금 왜 차가 날아간 거지? 길이 생겼습니다. 예. 뭘까? 일단 여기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고. 아, 여기 뒤에 뒷문이 있네.
어? 여기로 가는 거 아닌가? 어디로 가지? 어? 아! 아, 오케이. 이거 밀어서 점프. 오케이. I gotcha. 어, 근데 많이 어둡습니다. 음. 아까 그 배전반 있잖아. 여기로 가서 고쳐줘서 다시 돌아가는 건가 봐. 오케이. 여기에서 이거 눌러주면 어, 됐다. 오케이. 방금 뭐야? 노루? 방금 뭔가 싹 지나갔는데? 동물 같은데? 뭐가 지나갔어. 여기에서 버튼 눌러주고. 오, 문 깐진하게 열리는구만. 오케이. I'm here. 어, 왔다. Anybody there? James? Is that you? 뭐 아무것도 없는데? 아, 근데 너무 어둡다. 이 상자 뒤에 뭐 있으려나? 설마 미, 미는 건가? 아씨. 여긴 왜 미는 거야? 항상 누르는 거다가. 아, flashlight. 그렇지, 그렇지. 이런 신문물을 이용해야지. 오케이. 여기 안 열립니다. 여기는 여기도 안 열려. 내가 볼 때 어차피 위에도 다 안 열릴 것 같아. 어, 그래도 한번 가보자. 오케이, 안 열리고요. 여기 뒤에도 문 두 개. 아까 그 악몽이랑 비슷하다, 집의 구조가, 그지? 여기도 안 열려. 정답은 여기구만. 어, 된다. 과연? 좀 망설이는 것 같은데? 아, 아무것도 없다. 역시 꿈이었... 뭐야? 누가 지나갔나? 어? 여기 문이 열렸네? 누구야? Who are you? 여기 문이 살짝 열려있어. 갑툭튀 나온다에 내 모든 걸 건다. 잘 봐. 아, 없네요. 너 뭐니? 어, 누가 밤늦게 티비 보라 그랬어. 뭔 소리야? 어, 티비에서 나는 소리. 에? 누가 여기 있다가 방금 도망갔나? 뭐야? 여기로 지나간 것 같은데? 액자방이 나왔습니다. 액자방. 뭐야? 헉?
어? 전력 나갔어. 뭐야? 아, 나 방금 로딩 그거 나온 것 때문에 쫄았네. 귀신인 줄 알았잖아. 어, 뭐야? 뭐야? 이게 무슨... 설마 게임 끝난 거... 아, 아니다. 오! 오! 오, 뭐야? 오! 오! 오, 연출 간지. 어, 드디어 뭔가 나오나? 그렇구만. 헉! 뒤에 뭐가 오는데? 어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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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도망가야 돼. 런! 빨리, 빨리. 도망가야 돼. 왼쪽, 오른쪽. 왼쪽이다. 오케이. 느낌 왔어. 바로 도망. 아, 얘 느리네. 내가 훨씬 빠르나 보다. 오케이. 이 길로 내려갑니다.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지? 오케이. 문 하나씩 닫힘. 이런 연출 좋아. 오케이. 그 다음에 어, 얘 뭐야? 어, 뭐야? 쉣. 뭐야? 아, 깜짝! 아! 설마 뒤진 거야? 오케이, 이제 조심. 어, 지금 이렇게 이때 넘어가야 돼. 타이밍 맞춰서. 오케이? 대기, 대기, 대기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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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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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지금. Right now. Alright, alright. 됐나? 해치웠나? 뭐야? 왜 아무것도 안 돼? 어어. 어, 얘 근데 진짜 드미트리코스 같아. 맞지? 어, 어, 아, 배고파. 아, 몇 시야? 아, 출출해. 아, 치킨 먹고 싶네. 오케이. 나가야 되나? 아, 여기도 어둡네. 오케이. 여기 안 열리고요. 여기 아까 그 집인가 보네. 아, 여기 이 층이구나. 어, 근데 이렇게 꿈 계속 꾸면 무섭긴 하겠다. 그치? 여기로 넘어가야 되려나? 문 안 열리고요. <clears throat> 이번에 어디로 가지? 다시 여기로? 뭐 나오지 않을까?
여기 아까 그 방이잖아. 어, 그래 그래. 밤에 티비 끄고 해야지. 어? 모든 게 정상이구만. 응? 이건 뭐야? 아! 아, 제발. 아! 이벤트겠지? 에? 어떻게 다시 여기야? 이건 뭐야? 누구야? 고양이? 이 철사, 철조망 뭐지? 뭐 의자 소리야? 뭘 끄는 소리 같은데? 누가 빵꾸 끼나? 누구야? 누가 부부젤라 부나? 일단 여기 길이 열려 있습니다. 여기로. 아! 여기 문 안 열려. 아, 지저스. 어? 뭐야? 에? 뭐지? 길이 엄청 좀 길어진 느낌? 아, 별 달리기 키가 없어가지고. 어어. 아, 문 안 열리는데? 어. 어, 뒤에 길 열렸다. 미친. 어, 나 몰랐어. 아, 제발. 뭐야, 이 소리. 빨리 가야 돼. 아이고, 나 잡히겠다, 이거. 뭔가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? 아이고, 아이고, 잠깐만. 나 너무 방심했어. 뒤에 길 열린 줄 몰랐어. 아, 잡히겠다, 이거. 잡힌다. 잡힌다. 내 뒤에 바로 있어, 지금. 잡힌다. 응, 안 잡혀. 오케이, 막아. 막아. 오케이. 어, 이거 근데 간지나. 사인 받을까? 어, 뭐지? 좀 멋있는데? 어, 이런. 제발. 어, 여기 어디야? 에? 여기 독방이잖아. 어, 나왔다. 뭐야?
다시 돌아왔습니다. 근데 집의 느낌이 좀 많이 바뀌었네요. 어디로 가야 될까? 어, 여기 막, 어? 오른쪽에 길 있다. 살짝 사일런트 힐이랑 바이오하자드랑 좀 섞은 것 같아, 그지? 게임을. 눈 내린다, 눈. 어, 산타 할아버지 나오나요? 갑자기 눈이 나오네. 오, 뭐야. 시간이 멈춘 건가? 어, 뭐야. 아, 뭐 살짝 뭐 행복은 없다 이런 건가? 어, 근데 게임이 끝난 게 아니래. 나중에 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. 오케이. 자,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꽤 괜찮은 게임이었어요. 예, 좋아요.